나 진짜 잘 세.
내가 더 잘 세.
조그만 것들이 밤새 봤냐?
나 아저씨보다 큰데요?
난 어제도 밤샜어.
어? 그럼 불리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어떻게 하실 텐데.
오늘 바, 오늘 일찍 잠들겠다.
자, 그러면은 오늘 밤 새는데 먼저 잠든 사람 얼굴에 낙서해도 아무 말 하기 없기.
어. 어! 콜! 콜!
좋아.
오케이!
못세!
못해.
그런 거지?
어. 아, 속았대요. <laughs> 이런 바보.
아직까지 서 있어. 무섭게. 가세요.
언니, 언니, 진짜 연기. 아, 속았대요. 이런 바보.
아직까지 서